새로운 프로모션 코드가 나왔습니다. 왼쪽에 햄버거 버튼을 클릭하고요. 프로모션 코드 클릭, G O L D E N 투 G T 확인 누르면 이렇게 들어옵니다. 그러면 이 세 개가 들어왔거든요. Epic skill check 하나, 십만 실버, 그 다음에 백 번개, 백 에너지, 이렇게 세 개가 들어왔습니다. 이렇게 많은 건 아니지만은 이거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아이폰 유저는 초상화 클릭하고요. 정보 클릭, 이 플레이어 아이디를 복사해야 됩니다. 아이디 복사, 그 다음에 이 웹페이지에서 유저 아이디 있죠. 아이디 복사한 거 넣은 다음에 프로모션 코드는 방금 입력한 G O L D E N 투 G T, 그 다음에 확인 누르면 들어올 겁니다. 많지는 않지만은 이것도 기간 제한이 있을 거거든요. 늦기 전에 받으시기 바랍니다.